나루토 작가가 칭찬받는 점.
오랜만에 마시는 사바 세계의 공기인데?
소환술 수련 이후 가아라와 대결.
나선환 차크라를 압축해서.
나선환 수련 이후 오로치마루와 대결.
놀라서 애써 만든 게 날아갔잖아요.
나선 수리검 수련 이후 아카츠키와 대결.
그림자 분신술을 사용한 수행 방법이라고.
선인술 수련 이후 페인과 대결. 미수 차크라 수련 이후 닌자 전쟁.
그건 마다라보다 네 쪽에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랬던 것뿐이야.
미수화 이후 오비토와 대결.
이연의 아이가 세상을 바꿀 때가 왔느니라.
육도 선인술 이후 마다라와 대결. 나루토가 한 단계씩 어떤 식으로 강해지는지 만화에서 제대로 알려줘. 못 이겨서 도망쳤지만 이기고 싶어지면 아무튼 이김.
레알 나루토가 미수빨 혈통빨인 건 맞는데 그래도 소년 만화 중에선 노력하는 모습이 많이 나온 편임.